어, 최봉관이 반갑습니다. 장수환이 반갑습니다. 어, 뭔가 설렁한데... 어, 박생님 어, 별풍선 수목이 감사드립니다. 김민수님 많은 거 같습니다. 2분 태양큐, 고마워요! 야, 이상한 빨간색 건물 안 지었어, 근데. 어디 갔지? 미세한 렉 진짜 이거 네가 렉인가? 들어가동 되는 거 네가 렉인가? 인텔 i5 9세대? 아나잘 모르겠네. 대충 사세요 그거뭐다잘 돌아갑니다. 프로스타배그 배갈라면은 좀 사양 좀 좋아야 되잖아요 선명한 화질을 위해서 아 씨, 어떻 가지고. 이거이거는알고막는그 저러지 않습니까? I'll go to one of those g u y i n e y l e s s e a t Order, c a p t a i Order, r o c e e d 아니, 이거는 차라리 올킬 한게 이게 더 훨씬 좋을 수 있어요. 어, 어차피, 어차피 난 죽으니까. 탈피로 와도 죽었어, 방금. 그거로 아, 12시로 내가 갈수 있나? 등장리처둡다고 12시에서 커면 될것 같은데. 아, 시코드 제품인데. 잘한다고 r t for 잘할 t 같은데. f i 적으로가 i v e a f This is under attack. This is under 저거는이거얼 쎄. 하면서 들어갈야돼 이거 다 없어. 기다기 여기, 요내 여기, 서내을 채워서 을채테서나어한니까분만 어. 버텨주면 돼. 37분에 정확하게 제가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37분에 내가 정확하게 진출하니까 30분 못버틸는데 어, 뭐야, 어, 안으로 쭉 이기는 거야? 잠깐 아, 잠깐 알아서 해라. 자, 여보세 엘리 좀 해주세요. 멀티 조각이에요. 멀티 조각이 좀, 좀 깨죠. 확실하게. 먼지까지 다좀 쓸어 담아 줄래? 컨, 컨, 컨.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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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드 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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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I read you. Orders received. I read you. Orders captain. Report for duty. Got oh. Roger that. Now in the case. I read you. Not in the world. Report news. for this. Orders, Captain. SCP good to go, sir. I read you. Report for duty. Orders, Captain. 이제 필요 없고 세트 빼 이제 셋시 멀티 하네요. 주황색. 오, 서 어, 좋아 좋아. 어. 멀티가 가능했잖아.

Captain. Uh, I leave you. Doing? Reporting for duty. Yes, sir. Right away, sir. SCB, <laughs> good to go, sir. Roger that. Right away, sir. 전전국은 너무 심초사다 씨아 <목소리> 확실하게 들어라. 퉁지마라 <또> 칠! <목소리> 피카츄, 아우, 나이스. 방향. 잘하 p 그죠? <laughs> 아! 잘 나가다가 결국 o r 이 이미 읽고 다 탈려대 가고 있고요. 어 777. 바로 서서 줄로 가네요. 아, 견제당하면은 이게 물량이 안 나와서 이쪽으로 올것 같은데 아, 그렇다고 6시로 갈 수도 없고, 씨 아, 이거 이상한데? 질것 같은데요? 이거? 저거가 지금 완전히 힘이 아예 없어졌어 지금 아 이거 잡네 아깝다 이제 견제를 당하는게 제일 크네 7. orders received yes sir? i read you report for duty i read 다시다시 아 이거 또 당하겠다 못바꾸나 진짜 지지요 맨노 I can't, can't remember in the way. I <laughs> <Force is laughs> read <laughs> <at> you <time. laughs> oh, 할수있어 할수있 이거 데 진짜 다행인거 업그레이드 한있다 업그레이드 상내가 그만큼 쪼꼬받아드시지 Report for duty. i I read you. Report for duty. received. Ready. To report for okay. Roger that. Duty. I'm six is okay. 보라지 보니까 또 견제 당 다, 다 하고 또울겠네다커있다이스시가 <놀람> 누나라, 또 당한다, 또 당해, 또 당해, 또 당해! 너무 급한 것 같아, 애들이. 천천히 하면 되는데. Orders, Captain. Yes, sir. SCP good to go, sir. Orders received. i going the i Yes, sir. Orders received. Orders, okay.

내걸 잘못 짚었다 이거 를 약간 살려야 이게 비전이 있는 건데 날 일단 계속 죽게끔 놔두고 있어. 돌아버릴 것 같아. 그래서. 오, 셔틀 아, 답답하다. 아니 뭐야 이게? 가디언 컨... good 그름 진짜 아씨나 아, 이거 다섯못뭘 밀면 진짜 진다. 이거. 어 oh, oh, 마린 메디까지는참 잘했는데 저친구가긴장 가지고 성이 없어지네 씨. 성일이님이 s u 개를후원 you're not sure if you're n 러 t s u r 좀. if 가 o 아 r e n o 그 s 나 r e if y o 는건 e not sure if you're n 성입 아, 뭐야? 물음표... 아, 뭐야? 성입 있습니까? 쿠키 이렇게 벗... 하발견 모릅니다. 아, 게이빙 보자. 아, 무슨 스릴러가 되고 있어, 스릴러가... 아, 정말... 잘 틀어 박아라 그거. 오케이. <laughs> 아니 부탁한다고 안 하면은 안 해주니까, 씨, 안 해주니까 하는 말 아닙니까? 해라 네 바로 부탁드린다 하니까 해놨 잖아. 부탁드린다라고 정중히 얘기를 안 하면 안 해줘. 주질 않아. 아 정말. 됐다, 이제 이겼다. 이제 내가 이제 크고 있으니까. 봐봐 얼마 얼마나 쉽습니까. 계속 막 어는데 막 지금 공격 가다가 이게 전부 어 게임이 산으로 가려고 알겠어. 아 빡세다 빡세 진짜. 와아 씨 무빙 찍었네 아저 독한 거 저거 아씨 괜찮아 지가와도못밀 거야 이거 는 어비출 잘 되어있네 두렵다, 근데. 온다, 나한테 온다. 결국 내가 보라색보다 더 많이 클것 같은데? 와아 아 이긴 이겼네 와아 진짜 질뻔 했잖아 오케이 굿 아 완전 그냥 가슴 졸이면서 봤잖아 아 진짜 나이안 나가나 저 우리 한번 하고 나갈라고? 노란색이 제일 잘했자 잘했어.